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게이밍 스피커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보스위즈 이 채널 스피커입니다. 저렴이 게이밍 스피커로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고 연결 간단하게 가능하며 막 쓰기 좋은 제품입니다. 사 위는 로이체 이 채널 게이밍 사운드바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게이밍 스피커로 디자인 알지비로 화려하고 가격 대비 사운드 풍부하며 가성비 괜찮은 편입니다. 삼 위는 브리츠 이 채널 게이밍 사운드바입니다. 디자인 만족도 높은 게이밍 사운드바로 저전력으로 사용 가능하고 디자인 깔끔하고 화려하며 연결 간단합니다. 이 위는 엘지전자 울트라기어 게이밍 스피커입니다. 완성도 높은 게이밍 스피커로 내장 마이크 품질 우수하고 엘지 제품으로 내구성과 에이에스 우수하고 음질 우수합니다. 일 위는 디알구 이 채널 게이밍 스피커입니다. 일반적으로 쓰기 좋은 게이밍 스피커로 블루투스 연결 지원하고 간단하게 설치 가능하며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